문제 31번입니다. 다음 중 아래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계산할 현재 가치 D3의 수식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. 현재 가치 구해라 했으니까 PV 함수 사용을 하시면 될 텐데요. 이 함수는요. 여기서 지금 이 문제는요. 우리가 기본적인 거 몇 가지 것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지금 문제 보시면 연이율 나와 있나요? 자, 연이율 나와 있고 뭐 투자 기간 연 있지요. 그 다음에 투자 금액 나와 있잖아요. 근데 뭘 생각을 하셔야 되냐? 이런 거 계산하실 때 모두 다 월 단위로 환산을 한다라는 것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월 단위로 환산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연이율이 6%니까 월로 나눠줘야 되잖아요. 1년에 6%니까 1년은 12개월이죠. 12개월에 6%니까 어떻게 돼요? 나누기 12를 하셔가지고 월 이율로 바꿔주셔야 되겠지요. 그래서 월 이율로 바꿔주셔야 돼요. 근데 지금 4번은 월로 안 바꿔줬으니까 탈락. 그 다음에 투자 기간이 3년이래요. 그러면 어때요? 월 단위로 바꿔야 되니까 곱하기 12 하셔야 되겠지요. 그러면 B3은 곱하기 12를 하셔야 되네요. 나누기 하시면 안 되겠지요. 그 다음에 3번도 B3은 연도로 놔뒀으니까 해당 안 되고요. 되셨나요? 그러면 답이 몇 번이 돼요? 1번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재무함수 파트 부분은요. 함수 뭐 그 개념을 정확히 아느냐 이거를 사실 묻기는 힘들어요. 그래서 시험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단지 이 정도가 나옵니다. 이 정도 뭐예요? 기준을 계산을 할 때 월로 환산하는 거, 월 단위로 환산을 해야 한다라는 이 기본적인 사항을 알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월 단위로 체크를 변환해야 한다라는 것, 이 정도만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31번의 답은 1번이 됩니다.